자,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더리 축복 키고 입장하기 출발! 할 게 별로 없긴 한데 모두의 마음을 모아서 퀘스트도 있거든요. common 쿠키, 레어 쿠키만 십 번까지 집으면 <laughs> 나오는 이벤트인데, 히든 이벤트인데 일단은 챌린지는 거절. 이백억 넘기 빡세죠? 레전드 버프 없으면 좀 힘들죠? 든든한 식사, 모두의 마블, 황치고개, 장파 녹음 두 개? 용사도 좋긴 한데 지금은 오른쪽 value가 너무 높다. 아니 이백억 넘기 미션! 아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이백억을 향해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전드 액션, 그리고 거절을 두 번 하면 무작위 rare epic buff 하나씩. 어? 힘들 수도? 파괴 점수 나쁘진 않은데 애매한데 지금? 여기 원래 전갈 쓰지 않았나요? 여기 맵에서 전갈을 썼던 기억이 있네. 샥! 와 맛있다 전갈. 내려가면서 싹 돌진. 일 등 찍고 가는 거 아니야 이러다? 파괴범을 딱 잘 들고 왔네. 파괴하라고. 여기 수확 던지고 질주로 마무리. 아니 점수 뭔데? 아니 전갈 원래 다른 맵에서 쓰면 개패급 점수 나오거든요? 용안왕궁은 다르다. 이거 진짜 깎아서 했으면 삼 등까지 찍었다. 와 오억 구천구백. <laughs> 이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연사랑 쿨 타임. 일단 연사. 연사는 다다익선. 식사. 장파 색동별을 다오. 그 다음에 보물을 잘 봐줘야 된다. 물망초는 보너스 쿠키 아니에요. 어, 이거 환, 환, 환각입니다. 어. 마지막 reroll까지 슛! 장파 거대화라도 나쁘진 않아. 음, 장파 거대화. 장파 색동별 한 세 개 정도 나와야지 이백억 각 볼 듯? 아니면 용과의 힘을 좀 빌린다면? 음. 크림 유니콘 최근 버프라서 점수는 나쁘지 않아. 퀘스트 클리어할 때 주는 파괴 점수 십만 점이 호환이 좀 잘 안 돼. 그러니까 버프 시너지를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지간하면 이 퀘스트는 든든한 식사로 젤리 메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불꽃에 씌워진 모든 젤리 점수 추가는 장애물 파괴 시 이제 젤리 나오는 모든 버프와 호환이 돼서 성능이 무척 좋다. 삼 번 주자. 개수랑 크기? 일단 크기. 연사 크기 하나씩 굴려. 지속시간 추가. 일단 굴릴게요. 광질 지속이 좀 더 좋거든요. 굴려. 마지막 reroll까지 가자! 어, 장파 색동별 떴다! 옆에 물광이 있어도 무조건 레전 버프 집었다. 이번 시즌 저 버프 넘을 만한 게 별로 없어서 나오면 무조건. 어차피 초반부 점수 그렇게 잘 안 나와가지고 한 오억 점 정도 버리고 그냥 집는다 생각하면 돼요. 아 근데 퀘스트 안 되는 건 좀 크다. 퀘스트라도 깰 수 있는 친구 나오지. 지금 그래도 열심히 그 젤리 열심히 먹으면 뭐 어떻게 주워 먹어가지고 쌀먹이 되지 않을까요? 여기 맵이 젤리 진짜 많은 맵이거든요. 심지어 화염구 강화도 크기 하나 연사 하나라서 할만해. 파괴할 때 젤리 나오는 게 좀 많아서 퀘스트 안 깨지는 게 가장 비상이었는데 퀘스트까지 깨지면 누가 막을래? 일단은 장파 색동별 나왔으면 일 등은 했어. 나 자신과의 싸움이야. 이백억을 찍냐 못 찍냐의 싸움. 다음 주자는 어차피 깨거든요. 다다음 주자가 좀 문제예요. 시작 위치는 좋다. 음. 아니 삼억 사천오백? 점수 그렇게 날리지도 않았는데. 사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연사랑 크기. 여기 약간 취향 차이인데 크기 하나 연사 하나 있을 때 저는 연사 뽑긴 해요. 연사로 가자. 식사. 그 다음에 장애물 파괴할 때 젤리 나오는 거 많으니까 장애물 파편. 근데 여기까지 장파할 때 젤리 나오는 게 없으면 오른쪽으로 골라줘도 되긴 합니다. 일단 왼쪽. 어? 레전더리를 지금 뽑을 이유는 없죠. 쓴맛꿈도 좀 그래. 클리어. 어? 아니 이거 너무 좋다 지금. 가능성 있는데 이러면 이백억? 용사 한번 뽑긴 해야 돼. 근데 아직 장파 강제는 없음. 음. 아, 흩뿌려야 되는데 <laughs> 흩뿌리기 개같이 실패. 너 장애물 일정 개수 파괴하면 화염구가 추가로 나와서. 와, 젤리 벌써 몇 개 모은 거야 지금. <laughs> 딸기가 위치가 딱 좋았다. 다른 뭐 어? 다이노사워 이런 거였으면 퀘스트 깨기 어려웠을 텐데 음. 칠리 말고 좀 더 장거리였으면 다음 주자도 안정권인데 음. 느낌은 좋아요. 다음 스테이지가 진짜 장애물 되게 애매한데 쿠키를 잘 뽑아야겠다. 무조건 파괴 잘하고 멀리 달리는 걸로. 어. 일단 막리롤까진 굴릴 듯. 어지간하면 깨지긴 할 테니까 또. 근데 일단 버프를 보는 게 먼저죠. 아니 벌써부터 점수 좋은데요 근데? 칠억 팔천육백. 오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크기랑 쿨 타임. 아, 쿨 타임 하나 마렵네. 이번엔 쿨 타임 하나 집을게요. 쿨 타임 하나 섞을게요. 에픽 쿠키랑 rare buff. Rare buff에서 광질 집으면 될 것 같은데? 장파 색동별 집으면 되잖아. 좋은데? 이거 개사기인데? 색동별 있으면 무조건 집고 광질 있어도 집고. 근데 이거는 되게 별로라 요거는 패스. 잠깐만. 젤리 두 개 vs 정가 광질? 이거 노란 곰주거든요 스네이크루츠는. 근데 지금 지속시간 팔십 퍼센트가 너무 좋아가지고 가운데 해도 되겠는데요? 젤리 생성량 좀 많아서. 그리고 랍스터 하면 무조건 퀘스트 깨지긴 해. 랍으로 가자. 못 깨면 성배 때문에 못 깨는 거라. 오, 속도 증가! 이렇게 맛있는 버프들이 하나씩. 역시 여기가 장애물이 없는 구간이 많아서 스네이크였으면 좀 위험했겠는데요? 시작 위치가 좀 안 좋아서. 랍스터 좋다. 아직 근데 퀘스트가 풀로 안 끝나가지고. 아, 어, 마지막 대시를 못했네. 십 등! 칠억 팔천 나와줍니다. 레전드 부스트에서 파편 고르면 더 세지겠죠? 연사랑 개수? 개수 하나 필요할 때긴 해 지금. 개수 하나 갈게요. 식사. 레전더리 축복을 받을 타임. 장애물 파편 무조건 고정. 어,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 파괴 점수 십오만 점에 얼음곰까지? 아니 이거 <laughs> 이거면 장애물 파괴할 때 곰젤리 두 개 나오는 걸로 쳐줄 수 있거든요. 자구마로 가자.
갑자기 미션만 걸리면 운이 떡상하는. 간지럽히면 장애물 파괴 점수가 십오만 점 추가로 올라갑니다. 펫이 그냥 파괴 점수 올라가는 것도 있어가지고 여기 다음 스테이지 장애물 많은 곳까지 들어가면 점수 복사 확실하게 시킬 수가 있겠죠. 장광에 지속시간 팔십 퍼센트 자연빵으로 붙어준 것도 좋은데요? 이게 이번 판에 일 티어 버프들 되게 잘 나왔네. 와, 파괴 뭐야? <laughs> 쿨타임으로 줄인, 줄여가지고 화염구 날려주고 능력 발동 타이밍 너무 좋고 이십이억 돌파. 좋은데요, 좋은데요? 이십팔, 삼십억. 일 초 만에 삼억 점 올랐는데 방금? 쿨타임 하나 정도 섞으면 나름 쏠쏠해. 삼십육억 육천칠백만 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삼십억 나왔는데 자구마 혼자 삼십육억. 칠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퀘스트도 다 깼고 이제부터 좋은 쿠키 골라주면 되죠. 크기랑 연사. 지금 크기가 살짝 부족하긴 했어. 크기까지. 아니 지금 완전 궁극의 화염구인데? 연사들, 크기들, 개수 하나, 쿨타임 하나. 추가로 이제 용의 발톱 있을 때 연사 삼, 크기 이, 개수 일, 쿨타임 일. 이게 가장 이상적인 화염구 같은데? 용사 찾으러 좀 굴려볼까요? 모카가오리도 좋긴 한데. 음. 어, 아니 이거 뭐야. 오른쪽 파괴하는 쿠키라 생각하고 그냥 가보죠. 아부, 아부장님. 아 근데 파괴할 때 젤리 나오는 게 살짝 모자라. 이런 광질은 잘할 텐데 파괴할 때 나오는 젤리가 살짝 부족해. 용사 나와야지 이백억 찍힐 듯. 와 아니 화염구 이쁘다. 화염구 좋다 지금. 어? 아니 얼음곰 보물이? 화염구랑 눈덩이 보물이랑 같이 굴러가면서 장애물 파괴를 장파얼금으로 굴려서 파괴. 보탐까지 가봅시다. 끝날 때 광질 끝나고 나오는 게 좀 그렇다. 초반부 광속질주를 안 먹고 광속질주로 나오는 것도 괜찮을 듯. 지금 지속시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스킵은 안 될 것 같으니까 일단은 달려볼게요. 계속. 너도 대물약 앞에서 가니? 이건 좀 다시 한 번만 하자. 자, 첫판 도르 용사 나와줘야 되는데 이제 용사니 소다. 용사 레몬 용가가 있는데 불배로 탈출할 타이밍이 아니야 지금. 스네이크 루츠 좋다. 스는 일단 탈출. 어? 페널티가 만만하죠 좀? 이러면 가운데 왕매워 의원으로 곰젤리 복사까지 가겠습니다. 후반부에는 가운데로 특별한 버프, 장애물 파괴 시 다양한 곰젤리, 보물을 잃고 특별한 능력. 어? 다이너마이트는 조금 아쉽네. 장파 노곰 받고서 가봅시다. 세 주자 남았고 백십억. 충분히 그냥 가능한데 점수가? 주자당 사십억 정도는 나올 짬 아닌가 지금? 용사, 용과 레몬 셋 중에서 하나 나오면 무조건 될 듯? 스네이크 루츠가 잘 나왔다 이번에. 화염구 강화도 되게 깔끔하게 됐어요. 그냥도 되겠다고. 어? 아니 벌써 점수가 뭐야 이거? <laughs> 스네이크 루츠가 좋긴 해. 어. 펫이 파괴가 좀 깔끔해. 이번 판은 지속시간이 너무 잘 붙어줬다. 사십 퍼센트도 나오면 집을 생각해야 되는데 팔십 퍼센트는 약간 로또 맞은 느낌으로 나오면 그냥 주절먹 해야지.
캬, 파괴 뭔데 잠깐. 파괴 뭔데? 사십억? 사십이억? 잠깐만, 지금 혹시 랭킹 백 등 점수 몇 점인가요? 바락 점프. 백 등 삼백십억이라고? 다시 한번 해볼까? 용가 뽑는단 마인드? 이번에도 첫판 도래. 굴려. 굴려! 왜 소다만 나와? 마지막 reroll까지. 가자! 오, 용사야! 그래! 무한광질 용사 보여주자. 이백억은 지금 찍겠, 찍겠는데? 이 점 오 퍼센트 광질. 아우, 속도 빨라. 아우, 아우. 불만 씌워줬어도 점수 진짜 한 오십억은 올랐을 것 같은데요? 용사가 이게 지금 버그 있어가지고 저번 시즌에도 있던 그 버그 그것 때문에 좀 약한 것 같네요. 속도가 너무 빨라 버리면 이게 발동이 안 돼서 질주하는 게 더 좋은데? 이번 판이? 한 번도 안 끊겼는데 거의? 좋다 좋다 좋다. 오십억 돌파. 어, 최고 기록은 했는데 점수는 거의 뭐 이천만 점? 음. 마지막 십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백구십구억. 용과 너만 오면 고. 용과 너만 오면 고. 의적캠? 아, 근데 의적 좀 아쉬워. 마지막 크리스탈 reroll 가겠습니다. 가자! 장파 색동별 좋긴 해. 무한광질 오렌지 가자. 확실히 이번 용한 황궁 시즌이 원더크랩이랑 다, 진짜 가장 크게 다른 게 뭐냐면, 여기는 퀘스트 깨면 정직하게 딱 정해진 버프를 주고 원더크랩은 이제 무작위로 거의 버프 주다 보니까 그 차이가 좀 크죠? 어, 어떻게 달리든 그래도 어느 정도 맛이 보장이 되어 있어. 용한 황궁이 망한 판이 자주 없어요. 어, 이백억 달성 좋다. 오렌지는 점수 그렇게 높게는 안 나오네요. 이렇게 보니까 용사가 잘 달리긴 했네. 오, 야, 파괴? 어? 좀만 더 가면 창의물 많은데 까비. 이십칠억 천육백만 점으로 이백이십육억 나와줍니다. 랭킹이랑 백억 차이 나네. 아이고! 아이고, 이백억 미션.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번 판 운이 너무 좋았는데요? 광질 지속 백육십 퍼센트에 스네이크 루츠 완성돼가지고 이거 겨우 찍은 것 같은데 이백억? 장파 별젤리도 바로 나와주고 일 번도 장파 노곰에 사실 황치국이었다. 스타트도 좋았다. 아무튼 이렇게 이백이십육억 달성해주면서 일 대 달리기 완료. 일 번 주자부터 너무 맛있었다. 버프 뽑은 거 봐. 아니, 장파 노곰, 장파 고대화, 장파 색동별, 지속시간, 장파 광질, 장, 장파 곰젤리, 지속시간. 아니, 일 번부터 칠 번까지 그냥 유효타 중에 상타만 그냥 다 뽑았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뿔바!